가을 문턱에 접어들면서 이달 말부터 설악산을 시작으로 단풍이 시작됩니다. 설악산의 대표적인 단풍 명소였지만 낙석으로 인한 사망사고로 지난 칠 년간 출입이 제한됐던 흘림골 탐방로가 이번 달부터 다시 열렸습니다. 이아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가녀린 한 가닥의 물줄기가 포물선을 그리며 내려오는 여신폭포. 일곱 개의 봉우리가 옹기종기 모여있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칠형제봉까지 설악산 흘림골의 명소들이 칠 년 만에 등산객들을 맞이합니다. 본격적인 단풍철이 시작되기도 전에 계곡의 나무들은 벌써 빨갛고 노랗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. 흘림골 탐방지원센터에서 한 시간쯤 걷다 보면 등선대 전망대에 도착합니다. 해발 천사 미터 옛날 신선들이 내려와 놀았다는 등선대 전망대입니다. 맑은 날씨에 대청봉과 저 멀리 양양 바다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. 높이 천칠백팔 미터의 대청봉, 그 옆에 끝청, 그리고 이어지는 백두대간까지 기암괴석으로 가득한 설악산의 웅장한 파노라마가 등선대 전망대 주변에 병풍처럼 펼쳐집니다.
협곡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머니 품 같다 그럴 수도 있어요. 칠 년 만에 개방해서 오니까 좀 마음도 좀 더 좋고요.
이천십오 년 육십 톤의 낙석이 떨어져 등산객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크게 다친 사고로 지난 칠 년간 출입이 통제된 채 안전보강 공사가 이뤄졌습니다. 이번에 개방된 곳은 탐방지원센터에서 용소 삼거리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으로 탐방 인원은 하루 오천 명으로 제한됐습니다.
확 트여 있는 산에 오니까 너무 좋고 공기도 좋고 확 트여 있는 이, 이 삶이 너무 좋은 거예요. 마스크도 벗고 다니면서.
단풍 절경을 볼 수 있는 탐방로가 다시 열리면서 침체된 지역 경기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.